한국 시간 몇 시 도착이야?
응?
한국 시간 몇 시 도착이야?
새벽 1시.
언제 1시?
응? 오늘 내일 1시.
어?
뭔 언제 1시라니? 새벽 1시.
며칠?
오늘 내일 정확히 말하면 내일이지.
내일 1시?
어, 새벽 1시.
무슨 말이야?
스테이크 드시고 죄송합니다. 스테이크 드시기 전에 정치요리 먼저 드리겠습니다. 빵이랑 스프도 같이 드릴게요.
엄마가 나한테 짱 때린 거. 나한테 짱 때린 거. 치즈 진짜 고소하다 이거. 맛있네. 엄마, 엄마, 배 안 불러?
몰라.
왜 아이스크림 안 먹어?
좀 녹으면 먹으려고.
지금 많이 녹았어.
어, 더 녹아야 돼.
맛있어? 엄마 지금 네 끼째야. 팔자가 폈어? 어? 먹고 자고 먹고 자고.
응?
먹고 자고 먹고 자고.
응.
기분이 어때? 엄마 기분이 어때?
어?
기분이 어때?
왜 그래?
엄마 잘 먹는다.
응?
잘 먹는다. 오늘 한 6끼 먹을 듯? 커피, 쿠키. 엄마는 듀를 보고 있네. 아직 너무 많이 남았다. <clears throat> 6시간 33분이나 남았어. 지금 여기가 카자흐스탄인가? 곧 있으면 러시아로 진입하네요. 분명 이렇게 러시아 피해서 왔는데 여기서는 러시아로 갈 수밖에 없는 건가? 거의 14시간 반을 달려서 드디어 암스테르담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이미 짐을 다 풀고 이미 다 이제 씻고 나온 상태라서 지금 호텔에 너저분한데 여기는 지금 쉐라톤? 암스테르담 쉐라톤 호텔에 와 있습니다. 엄마는 지금 이렇게 핸드폰을 하고 있고 지금 여기 시간으로 밤 10시인데 이제 해가 지고 있어요. 이제 해가 지고 있는 암스테르담 풍경입니다. 이제서야 해가 지네요. 지금 여기가 북위도 지방이라서 해가 안 져요. 그리고 이 쉐라톤 호텔은 바로 보시면 여기 앞이 바로 공항이잖아요. 바로 거의 이렇게 여기 징검다리 밑에 다리가 있는데 이게 바로 연결되어 있거든요. 엄청 공항이랑 가까운 호텔인데 호텔이 그래도 꽤 깨끗하고 유럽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사실 지금 이번 여행에 가장 좋은 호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들어 지금 새벽 4시. 이 김치랑 <laughs> 미역국이랑 카레랑 엄마 밑반찬. <laughs> 개꿀맛?
응.
<laughs>